야시장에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야시장을 한번 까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이미 가지고 싶은 게다 있어요 시이 하나쯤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다면 딘 제가 그때 프라임 오딘을 결국 못 샀어요 딘 아레스, 오퍼레이터, 마샬 뭐 이런 거 이쁜 거 있으면 일단 상점부터 까볼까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시장 까볼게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보라색 4개면. 일단은 칼부터 한번 까볼게요. 칼이 미. 어, 칼이 미. 어, 칼이 미. 어, 칼이 미. 하나, 둘, 셋. 제노원터를 사야 되는 운명인가요? 아, 저번 야시장 나온 거 고민하다가 제가 입국하자마자... 나중에 바로 가면 안어요 근데 제노원터가 또 나오다니, 이거는 사라는 짓인가? 사야 되나? 아, 사야 되나? 일단 나머지 까보겠습니다한 번에 까볼게요. 과연, 저 사야 되나봐요. <laughs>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진짜... 아, 진짜 말... 아니, 저번에 안 샀다고 따라온 거 아니에요? 귀신 아니에요? 해킹 아니에요? <laughs> 아니, 어떻게... 아니, 어떻게... 아, 근데 이거 좀 궁금한데, 왜 이렇게 로딩이 안 돼? 정말 충격적인 사실! 열심히 말을 하면서, 이렇게 프라임 오딘도 사고, 결국에, 프라임 오딘을 사용하는, 네, 멋진 플레이도, 멋진 플레이는 아니지만, 신속 플레이도 보여드렸는데, 녹화가 하나도 안 되고 있었던 사실. 초보 유튜버 유튜버의 실수. 그래서, 다시 한 번, 신속 플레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처음 보는 거지만. Match found. I am the big. I am the big. I 가 m 고 h e big. I am the big. I am t h 은 b i 이 I a 이 the big. I am the big. I am the big. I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저는 바이퍼 원챔이고. 그때 진짜 오맨 1일차였어요. 1, 2일차? 그래도 지금은 그때보다 2, 3주 전보다는 조금 더 나아졌다, 오맨이. 오늘 그것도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해놓고 못하면 대망신. 아까 진짜 잘했는데 녹화 왜안 됐냐고. 아, 아까 딱바닥으로 연막도 안 날리고 잘했는데. 아억 어, 그래. 피해방송도 땅을 안 날리고, 피해방송 막은 사람들도 있고. 아내 녹화 안 했냐고. 어쩌다가 녹화가 끊겼냐면요, 제가 프라임 오딘이랑 제노헌터 나이프를 보고 저번 야시장의 할인율이 얼마였지 이러고 제 채널에 들어가서 그 영상을 보고 이러는 과정에서 화면을 바꾸면서 녹화가 끊겼나봐요. 그래서 결론은 뭐였냐면 저번 야시장보다 프라임 오딘 할인율이 이번이 훨씬 더 좋아서 그냥 사게 됐습니다. 아, 아니 아까 연막 잘 쳤는데. <laughs> 아아 진짜네. E <-T -M>. 아 진짜. 잘하는 모습 보여 말이에요. 아 근데 브리즈에서 왜 바이퍼가 좋은지 알겠다 <laughs> 아 뭔가 여기를 이렇게 쫙 막아야 되는데 s n u f f THEM OUT! <laughs> 못 막는 데가 너무 많은데? g o t GO! 막아달라는 거야? ENEMY c o m n g o e n e m SPOTTED e n e m i s e d One oh. enemy remaining. My alt's ready. There. here. Gun yeah, here. I can buy. Who needs what? I 오딘 크로마를 살까 하다가 이게 제일 나은 거다. 이거 했어요. That's all they get. Gotta go. Shadows traveling. Cover going out. Here, drop in a smoke. My bad, I smoke. There. Enemy spotted B. There. Here. Catch. him. I shot somebody. Enemy B. We tend to die. Shadow. Healing. Ah, One enemy remains. You had your fun. There. My turn. With the wall. so that's lost around, so you're gonna lose your money, boy. Let it go! Shock it! Shadows traveling, they will go! See many enemies, I'm out of here! Watch, them, Here we go! Die. One you enemy remaining, you are safe! I'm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 e i o not s u e i you're not s u i t o u n o e if o u r e n o e i r e t s e r e t s u r u t s t s e i o u n t s u r y o u r t i o u not f o n e i y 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 o o o u r e y o u i t sure if y o t r o u r e e i e r e if you're

Remaining More. last player standing. Oh, my, I'm such an NPC. I'm so sorry. Cover going out. Good play. It's, it's righteous. 네, 오늘 오딘을 샀으니까 오딘을 써야죠 어! 아침은 여러분들께 오딘을 보여드릴 기회가 한번더 있어서 저는 만족합니다 오케이, 어차피 있어봤자 잘안 쓰니까 가야 되는 건 아는데. <laughs> 있어 봤자 어, 잘못 쓰니까 오디은는 쓰는 걸로. 오일을 좋아요. 아까는 오디일로 끝나 가지고 오딘을 들 기회는 많이 없었거든요. 아 고맙습니다. GG 와버 어때요? 2, 3주 전에 비해서 오맨이 좀 괜찮아진 것 같나요? 527명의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셔서 댓글 달아주셔서도 감사합니다 아, 아, 다 보고 있습니다 너 아이언이야. 헤드라인부터 맞춰. <laughs> 헤드라인이 좀 맞는 것 같았나요, 오늘?